들어가봐도 되겠지? 어! 일단 세이브하고 싶은데. 와, 뭐야 여기! 이런 공간이 있었을 줄이야. 모니터들 좀 봐. 비디오 판독기에 녹화장치. 뭔가 소름 끼친다. 게다가 이건 CCTV 화면들이잖아. 그러니까 이 사장은 이런 곳을 만들어서 학교 여기저기를 감시하고 있었던 거야? 여자 화장실같이? 엄청나다! 이게 밖에 알려지면 엄청나겠단 얘기였어. 책상 위에 녹화용 비디오 테이프들이 즐비해. 이 사장이 학교의 여러 비밀스러운 장소를 녹화해왔던 모양이야. 아이, 그럼 뭐해? 이거 끝나고 바로 귀신 나올 각인데. 어? 세이브하자, 세이브. 찌수님 고맙습니다. 세이브! 세이브를 못하게 해놨어. 와! 저게 뭐야, 애들이야? 찌수님 고맙습니다. 잡동사니. 핏자국. 페이지. 아, 저기로 가야 되네. 근데 저기에 뭔가 여자애가 있었는데? 날 보고 도망칠까? 아니면 나를 습격해 올까? 갈 수가 없네. 이쪽도 그러고. 이 밖으로 나가면 뭔가 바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 가보죠. 없네. 날 실망시키지 마. 이 밖으로 나가면 이제 바로 나올 각이죠. 이 사장실은 좀 다르구만. 3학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세이브하니까.
3학년 2반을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드디어 세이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이브하고요. 뭐가 있었어? 뒤틀린 짝사랑, 상담 보고서. 그 여학생은 내 손을 붙잡고서 외쳤다. 봤구나? 이것도 봤고, 미스테리한 소녀 이거 봤고, 본 것 같아. 속임수가 먹히다. 이 세계는 내가 보통 하는 게임과 비슷한데 상당히 특이하다. 유리창을 깨보았는데 현실에서도 유리창이 깨져 있었다. 다른 녀석의 숙제와 내 것을 바꿔봤는데 그 멍청한 놈은 내 이름으로 숙제를 제출했다. 이건 정말 최고의 치트키야. 학교 생활이 너무 재밌어졌어. 뭔 소리야? 난 그냥 하일 소리만 들으면 될 것 같아. 저런 거는 좀 약간 겁주려는 용? 다 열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 그러네. 교실마다 정수기가 있네. 아이고 더러운 거. 돈 이렇게 얻어서 뭐 하는 거지? 나가자. 아, 물 먹거나 그런 거? 진정효과? 여긴 무언가가 막고 있다는데? 기대되네? 가자! 뭐가 막고 있을까? 아, 저기요? 차를 마실 시간은 꽤 지난 것 같은데. 안 숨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숨어 다니는 것보다는 그냥 널널하게 돌아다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건 어디야?
여러분, 겁쟁이구나? 페이지 한 장. 뭐야 이거? 여기 뭐 어디지? 교장실인가? 자기 개발 서적이 상당히 많이 올려져 있어. 놀랍게도 그중 몇 권은 교장 선생님이 직접 쓰신 거지. 세화고등학교장 이영숙 여자분인가 본데요? 이번 교장 선생님은 작년부터 이 학교에 부임하셨어. 이사장님과 약간의 신경전을 벌이고 계신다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 모르지. 먼지 하나 없이 정리되어 있다. 여기에 코딱지를 묻히면 어떻게 될까? 여기 갔던 곳이야? 갔던 곳이네. 여잔데 여자 화장실 왜 CCTV 놓지? 그거 모르죠. 오른쪽에서 들린다. 아래로 내려갈게요. 이쪽 가볼까? 현관도 안 열린대. 여기 들어갔던가? 여기 느낌이 뭔가 다르네. BGM도 그러고. 응? 뭐든 다 위험해 보여. 안 열려. 유리를 깨서라도 나가야 할 텐데. 안 나가지나 본데. 아, 또. 개빡치네. <laughs> 자꾸 걸리는 거야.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어디 있냐? 저기 있네. 우! 가자! 드디어! 왜 안 가죠? 따다따따따따. 따라따따따. 저 오른쪽 위에 보여요? 걸렸나? 아! 아파요! 선생님, 쌍양하게 좀 해줘요! 아, 불 좀 켜자. 뭐야, 한 방 맞고. 아, 선생님? 상냥하게 해달라니까 그냥 가버리네. 어쩌자는 거죠?
이거 세이브할 수 있네. 그렇게 무서워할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디로 들어가지? 안 열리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교과서. 아이고, 봤던 거야. 무섭다고요? 아흠. BGM 좀 더 켜드릴까요? 전 그렇게 놀랍진 않은데. BGM 좀 켜드릴게요. 헷. 아하하하! 맞을 뻔. 라라라라라라. 아, 여기 심장도 있네. 어딨어? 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아닌데? 붕대 아닌데? 뭐야? 뭐 해줘야 돼, 저거? 아, 붕대 맞네. 아, 잠깐만. 자, 아줌마! 아이고, 남자 화장실은 함부로 들어오면 안 돼! 여기 없네? 그냥 맞고 가지 뭐. 들켰네? 아, 선생님? 좀 상냥하게 좀. 아, 약간 그런 게 있나 본데? 이를 누르자. 그래서 돈이 있는 거구나? 촬영을, 네, 좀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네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까 잠겨있는 곳이 있었는데. 아이고, 심장. 아, 예솔이한테 물어보자는데? 이봐요.
어? 위험하다. 저기요. 아! 어디로 숨어야 돼? 아, 뭐야. 겁나 빨리 오는데? 됐다. 근데 매점에 갔으면 또 숨어야 했을걸? 뭐가 떨어졌냐고? 사람. 여학생. 3층이었나? 아, 여기 넘어가네, 그냥. 얘 소리 없는 거 아니야? 어, 쟤 뭐야? 누구시죠? 아, 또 살아있는 자인가. 여기 이러고 있으시면 안 돼요. 지금 학교에 킬러가. 어이, 꼬맹이, 가던 길 가. 난 바쁘니까. 여기서 뭐 하시는데요? 들은 걸 옮겨 적는 것 안 보이나? 헷갈리니까 방해하지 말고 가. 그는 끊임없이 뭔가를 적고 있었다. 학교를 뒤덮은 메모들이 이 사람 짓일까? 왜 우리 학교 벽에다가 자꾸 메모들을 붙이시는 건가요? 그야 내가 설계자니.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 나 지금 바쁘다니까? 혹시 여자애 못 보셨어요? 그 예쁘고 다른 학교 교복 입고 있는데. 여자라면 1학년, 2학년 교실들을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찾고 있더군. 아하, 근데 아저씨, 이렇게 여유롭게 나 벽낙서하고 있을 시간이 없을... 좀 꺼져! 답을 줬잖아! 너도 이제 좀 내가 원한 걸 들어줘야 하지 않겠어? 아, 알겠어요. 저런 사람들 중에 정상인도 있긴 있구나. 매점에 뭐 좀 사자. 개비싸! 난 아까 전에 막 먹지 말았어야 했어. Good. 한동안 오래 달릴 수 있다는데.
기력이 한동안 빠르게. 힌트 볼까요? 이 성적표가 열살한 건 아닐 테지? 예솔이를 만나 다시 한번 물어봐야겠다. 1학년, 2학년? 가죠. 2학년부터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들리겠는데? <laughs> 1학년부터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 들렸던 건가 봐. 물병. 야, 이 학생들은 물을 되게 많이 먹네. 여기 있다. 예솔! 여기에 있었구나. 한참 찾았잖아. 용케 찾아왔네. 난 너 찾으려고 온 학교를 싹 뒤져다녔다고. 감동인데? 칭찬해줘야 하나? 내 것을 봐줘. 어떻게 생각해? 어떤 거? 이거 할까? 뭐랄까? 위에 오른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 엉덩이 아파. 누구 건진 모르겠지만 이런 성적표를 하나 찾았어. 거짓말은 거짓말답게 해라. 하긴 성적을 보아하니 이 위에 써있는 네 이름도 못 보는 게 이해가 돼. 이거 뭐야? 뭔가 발견했어? 여길 빠져나갈 수 있는 거야? 성적이 개판인데. 야, 그거 되게 상처받는다. 사회, 수학, 사회, 미술이라 이 과목들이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 거지? 이거 게임 4회차까지 있어요? 노답이네. <laughs> 잠깐, 너도 모르는 거야? 네가 구해오라고 한 거 아니었어? 원래는 거기서 가져올 무언가를 널 이곳에 갇히게 한 원인이라고 생각했어. 근데 아무래도 넌 이곳의 관리자가 아닌 것 같아. 보다 더 강한 매개체가 이 학교에 있을 텐데. 본관 건너편에는 무슨 건물이 있지? 체육관도 있고 학교 수영센터도 있고. 본관 옆에 신관은 보수공사를 끝나고 요 근래 개관했고. 보수공사를 한 오래된 건물이 신관인가? 신관엔 뭐가 있지? 도서관, 회의실, 음악실, 그리고 체육실. 아, 미술실도 있어. 신관이라는 곳에서 뭔가가 느껴져. 마치 그곳이 이 모든 사건의 중심이 있는 것 같아. 그 중심이 무엇인지 알아낼 수 있다면 이곳에서 빠져나갈 수 있겠지. 또 이 세 개의 과목들에 대해 조사해봐. 성적표가 아무 의미 없는 단서는 아닐 거야. 네가 현실에서 했던 것들을 떠올리고 이곳은 현실과 상호작용하는 곳이니.
도대체... 아, 근데 잠깐 예솔아? 난 아직도 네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여긴 현실이 아닌 거야? 여기저기 엉망이고 킬러도 나돌아다니고. 맨 처음 봤을 때부터 넌 이미 다 알고 있다는 표정이었어. 대체 학교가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거야? 일단 지금 말해줄 수 있는 건 이곳은 네가 알던 현실과는 좀 다른 곳이란 거야. 여러 사람들의 관념이 모여 실체화가 되고 실질적인 영향력으로 행사할 수 있는 곳이지. 나도 너의 물음에 모든 걸 답변할 순 없어. 넌 상당히 특이한 경우니까. 아무튼 열쇠가 없으면 넌 여길 빠져나갈 수 없어. 그렇다면 넌 누군데? 난 그냥 정찰꾼일 뿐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이 세계 그 자체지. 그림자가 강해질수록 너의 시간도 점점 줄어들고 있어. 그럼 여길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줘! 착각하지 마. 난 널 지키러 여기 온 게 아니야. 난 나대로 시간이 급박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네가 여기서 빠져나가고 싶다면 무엇이 널 여기에 오게 만들었는지 찾아봐. 마지막으로 말하지만 신관에 뭔가 있긴 있어. <laughs> 너무하시군. 세이브나 해야지. 아이, 더럽게 생겼어. 그러니까 예솔이 말은 이 성적표가 열쇠랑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근데 또 왜 신관으로 가서 뭘 알아와야 한다는 건지. 애 죽여주세요! 뭐야? 애 죽여주세요! 야, 네가 이 사건의 진상 아니야? 왜 선생님이 널 보고 오질 않는 거야? 다시. 선생님! 여기입니다! 뭐야? 선생님은 남자만 덮친다고요? <laughs> 선생님도 여자네. 신관으로 다시 가라 했지? 그 귀찮게 이리라 저리라야.
어딨어? 아이, 선생님? 아까 오라 했는데 왜 오지도 않았어요? 같이 가요, 예솔이에게! 이러면 나만 좋지. 난 바로 올라갈 건데 뭐. 매점있다. 그 아저씨 어디 갔네? 어디 갔지? 아, 너무 많이 뛰어다녀가지고 심장 소리 들리는구나. 딴 데 가자. 신관이 오른쪽 끝에인가? 되게 기네? 뭐야? 뭐지? 이 밑에야? 비밀번호를 눌러야 열리는 문이고 암호를 어디서 구하지? 미술실, 음악실, 도서관, 신관 교실 담당하시는 선생님들 자리에 뭔가 있지 않을까? 교무실을 다시 찾아보자. 교무실. 교무실이 어디야? 영어로 써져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저기 널찍한 곳이 교무실이겠지 뭐. 여기. 아, 살펴봐야 되는구나. 미술 선생님! 나 다음 주에 사직서 내고 내가 아는 것들 다 폭로해버릴 거예요. 내 사촌 동생이 신문사 기자거든요. 뭐야 저거.
뭔가 약점 잡힌 게 있나? 음악징! 우리 이야기 좀 해보자고요. 여기 관두면 앞으로 뭐 먹고 사시려고 그래요. 일단 끝나고 교직원실에서 커피 한잔해요. 미술징이. 교직원실? 교직원실로 가야 된다 이거구만. 근데 교직원실이 영어로 뭐냐? <laughs> 뭐야. 아유, 이사장실인가 거기 같은데. 어디냐? 여기도 교장인가 뭔가. 이쪽인가? 어? 반짝거려. 웬 다이어리가 있네? 이거 낯이 근데 이건 우리 미술 선생님 거잖아. 미술실은 신관에 있어. 그렇다면 역시 신관 출입문에 비밀번호가 적혀있지 않을까? 어디 보자. 대부분이 낙서로군. 뭔가 정보가 적혀져 있을 텐데. 대화? 더군다나 악기니 미술용품이니 이런 것을 유지하는 데 드는 돈도 줄여버리니까 우린 특목고도 아니니 그런 건 필요 없단 건가? 신관 악기들을 다 빼내고 이쪽 지하 창고. 신관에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를 배달 상자에 스티커로 써서 붙여놨다. 지하 창고에 있는 배달 상자를 찾아야 한다. 지하 창고? 물음표라도 표시되었네요. 그럼 즉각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아! 무슨 가스 나오는 것 같아. 일단 세이브를 하고 싶은데. 가죠. 아, 세이브가 있네. 세이브가 있다는 말은 여기에 뭔가 있겠다. 그렇구만! 세오징! 어?
어디냐? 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아니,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 바쁜 거 안 보여? 어디 있지? 어디서 빠진 거야? 무슨 소리라는 거야? 대체 뭘 찾는 건데? 위험한데? 딱 가자마자 으아! 갈 것 같은 느낌. 그건 네 알바 아니야! 뭐야, 그냥 쫄보잖아. 내 알바 아니라니. 너 미쳤어? 나는 멍한 상태로 세호를 바라보았다. 이건 또 무슨 경우일까? 세호는 정신 나간 사람처럼 계속 무언가를 뒤적거리고 있다. 야야야, 앞에 뭔가 있어. 앞에, 앞에, 앞에 뭐가 있다. 어디로 사라진 거지? 이제 얼마 안 남았단 말이야. 제발, 제발. 안 돼! 하지 마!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